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이경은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12월달 벌써 경자년 바쁘게 달려왔네요. 올해 코로나 때문에 많이 이래저래 힘들었을 텐데 모쪼록 더욱더 건강에 주의하시고 12월 한 달 좋은 일 가득하기를 또 제가 기원하겠습니다. 자, 12월 달은 이제 오늘은 호랑이띠 분들 영상을 올립니다. 자, 2020년 호랑이띠 분들 12월 달에는 이제 재살이 들어와요. 호랑이 하면은 이제 권력자죠. 지배자, 능력자, 멋있어요. 그리고 참 용감무쌍하다 보니까 이 평정을 찾을 수 있고, 그리고 또 어떤 일에 있어서 또 잘 갈 수 있고, 강인한 힘, 좋은 말들이 참 들어오는데, 근데 이제 이 12월 달에 있어서 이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재살이 들어와요. 이 재살은 이 자칫 잘못 맞물리면은 약간 시끄러울 수가 있는데, 그래도 이 재살을 또 잘 활용을 하면은 이게 군검 경에 참 좋거든요. 그리고 또 어느 기관 단체, 조직 단체, 보스로서 또 위치적으로 명예직으로 잘 갈 수 있는 이런 또 기운의 살이에요, 재살이. 근데 또 이 재살이 또 들어오다 보면은 이제 요게 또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은 좀 주변 분들하고 이렇게 유대관계적인 거를 좀 잘 인지해서 가셔야 돼요. 고집스럽고 독단적인 것보다는. 그리고 또 상황이나 어떤 판단에 있어서 갑자기 진짜 총체적인 난국, 그리고 또 어려운 일, 돌발적인 상황이 또 찾아올 수 있는 게 이런 재살이거든요. 그래서 나 혼자 풀어내기 힘들고 어떤 숙제를 나 혼자 과제를 하기 힘들었을 때 누구의 도움을 받고 어떤 협력체의 도움을 받고 어떻게 잘 융화가 돼서 돌아가냐에 따라 이거를 또 잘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기운이니까, 그래도 이 재살 기운에 있어서는 좋은 건 좋겠지만 그래도 주변 분들하고 유대관계도 잘 하시고 또 아랫분들하고 또 잘 이렇게 구사법도 해놓으시고, 그리고 또 비즈니스 관계적인 거, 사업적에서 이제 파트너 이렇게 있을 때 기왕이면은 좀 이렇게 서로 말 한마디에 처세술에 이게 잘 이렇게 해놓고 편하게 가자는 이런 또 기운이 있으니까 아무튼 이런 재살 기운에 또 잘 가셨으면 좋겠고, 또 이런 재살 기운이 또 잘못되면은 관재구설, 시비송사, 형사건, 교통사고, 생각지 않았던 일에 이런 게 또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에 또 들어다 보면은 또 이렇게 악소리 못하고 또 막 정말 당황한 나머지 정말 힘든 부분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기운에 또 잘 맞물리지 않도록 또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금전적으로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투자적인 거에 조금 내가 잘 나갈 때 이게 좀 어느 정도 제어나 브레이크가 누가 잡아줘야 되는데 왜 불 붙는다고 막 이 불 붙는 자리에 막 자꾸 불을 질러대면 힘들잖아요. 이런 또 기운도 있으니까 아무튼 이 강약에 좀 힘 빼는 거, 힘 조절 뭐 이런 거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12월 한 달 우리 범띠분들 좋은 기운 가득가득 맞이하시면서 좋은 기운 담아서 제가 또 잘 되기를 또 염원하겠습니다. 자, 23세 무인생들 한번 가볼까요? 뭐 계획적인 일에 잘 가자. 새로운 시작의 기운, 뭐 11월, 12월 달 함께 올라가요. 그래서 이 기운적인 거에서는 나쁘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조금 내 스스로가 독립적인 판단을 해가지고 그래도 내 거는 내가 벌려가려고 하는 이런 기운이 또 강하다 보니까 뭐 금전적인 면에서 이렇게 소모나 소비성의 또 이런 흐름도 또 강해요. 그러니까 요게 좀 흐름에 조금 잘 인지하셔서 잘 체크하셔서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직업은 한번 볼까요? 뭐 우리 무인생분들 자리 이동의 기운, 뭐 직장인, 취업은 이게 조금 미흡해요. 이게 가시는 분들은 가시겠지만 요게 또 스트레스가 달 수 있거든요. 12월 달에 생각지도 않은 자리에 막 통보가 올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열심히 잘 다니고 있는데 동료분들하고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가지고 뭐 자의반 타의반 내 스스로가 또 딱 이렇게 사표를 던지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이 12월 달 한 달은 좀 직업 변화에 있어서 좀 갈무리를 잘하고 좀 결론을 내려고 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정리하는 이런 기운이다 보니까 아무튼 무인생분들 12월 한 달 직업 운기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 그래도 좋은 직장 잘 탄력받아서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운기 한번 볼까요? 무인생분들. 사업운기에 있어서 기존에 하는 일에 좀 충실하자. 그리고 너무 크게는 벌여가지 말자. 그리고 누구와 함께 하던 일에 있어서 조금 이렇게 잡소리, 좀 시끄러운 소리, 마찰이나 트러블 이런 게 있으니까 조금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약간 이제 좋게 표현하면 문화적인 사업, 요즘 뭐 유튜브다, 뭐 IT 쪽이다, 통신망이다, 뭐 이런 거 많잖아요. 근데 오락이다, 이런 프로그래머에 이렇게 좀 되게 강하게 이렇게 좀 갈 수 있는 이런 사업의 기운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냥 편안한 리듬을 타셨으면 좋겠어요. 뭐 나이가 어려서 그런 게 아니라 12월 한 달은 왠지 모르게 내 거를 만들어서 모양새를 취해서 가는 기운보다는 그래도 아, 요런 게 있구나, 사업 구상에 있어서 요런 게 있구나 하고 그걸 잘 이렇게 조금 정리 단계 하면서 가는 요런 구상이니까 여기 또 잘 맞물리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랑 애정은 뭘까요? 뭐 다양한 인연법이 들어오는데 그래도 뭐 크게 무탈해요. 편하게 가자는 적이고, 그리고 굳이 뭐 들은다면은 뭐 만나서 그냥 편하게 밥 한 끼 먹고 give and take, 각자 줄 거 주고 각자 서로 나눌 거 나누고 이런 모양새의 또 관계적인 사랑법이니까 그냥 깔끔한 사랑 개운하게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35세 병인생 한번 볼까요? <clears throat> 뭐 차차 풀려나가는 시기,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, 그리고 뭐 안정도 되고 어떤 결과물에 약간 보상받는 달, 이런 기운의 달이 될 수 있어요. 그렇다고 뭐 큰 걸 뭐 보상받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조금 내 자신한테 칭찬도 해주고, 그리고 또 주변 분들하고 또 화합을 또 잘 이뤄가지고 의기투합 잘해가지고 가자는 또 이런 기운, 뭐 이런 적이다 보니까 또 잘 이어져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병인생분들이 되게 호탕하세요. 근데 한번 또 마음이 틀어지면은 툭 하고 돌려요. 그러니까 앞뒤가 정확하시죠? 근데 이제 언행에 있어서 좀 주의하자. 이렇게 말 한마디에. 그러니까 이런 언행에 있어서 조금 주의하시고, 언행도 잘못하면 불일치가 되다 보면은 또 괜히 또 구설이 될 수 있으니까 내 말 한마디 한 자리에 내가 스스로 지키려고 노력하고, 내가 몸소 실천한 자리에 함께 지키려고 노력하자. 이렇게 또 가는 전반적인 뭐 기운의 달이니까 한마디로 해서 지혜와 인내의 달로 잘 가자 하는 이런 기운이네요. 자, 병인생분들 직장운 한번 볼까요? 아, 과도한 일로 좀 일들이 많아요. 업무적인 거에 있어서 또 변화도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, 뭐 직장일로, 그리고 또 이 동료분들하고 좀 약간 마찰이 들을 수 있으니까 또 경쟁 시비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좀 말 못하지 못하면서 약간 표현도 못하고 막 가슴앓이 하면서 막 이렇게 또 내 자리 위치 좀 약간 불편한 자리, 이런 기운이 들어올 수 있는 또 에너지의 달이에요. 직업 운기에 있어서. 그러니까 이런 직업 변화에 있어서 잘 인지하셔갖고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 직업운에 있어서 이렇게 승진하시는 분 11월, 12월 달에, 그리고 취업은 뭐 이직이나 자리 변화에 뭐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고민스러워요. 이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, 이런 기운이 또 강하게 들어오는 게 11월 달에서 12월 달에 이 흐름이 또 들어오네요. 그러니까 뭐 승진은 취업은 이직 자리 변화 이런 게 좀, 물론 승진을 들어오면 좋죠. 근데 이게 승진을 해도 걱정이고 안 해도 걱정이고 이런 또 관계적인 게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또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에 또 잘 맞물려서 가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직장 기운에 있어서 마치 말 잘못하면은 구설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구설에 주의하자. 그냥 꾹 참으세요. 12월 한 달. 뭐가 무서워서 피하겠습니까? 뭐가 더러워서 피하는 거지. 그죠? 그러니까 뭐가 뭐 피하듯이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그냥 편안한 리듬을 타시면은 그래도 이런 기운에 있어서 조금 좋게 가자는 리듬이니까 좋은 기운으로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병인생분들. 뭐 새로운 사업에 있어서 준비하는 기간, 그리고 또 어떤 모양새 흐름에 있어서 내 거를 좀 반듯하게 만들어서 내놓는 이런 또 달의 기운, 그리고 또 어떤 문서적인 사업에 있어서 이걸 정리해가지고 갈무리를 또 지어야 되는 이런 기운, 뭐 이렇게 들어와요. 그리고 또 누구와의 또 투잡도 사업이 들어오는데, 뭐 이제 어떤 뭐 통신망, IT, 인터넷 뭐 이런 거잖아요. 이런 게 들어오는데 자칫 잘못하면 제재와 규제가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꼼꼼히 잘 또 체크하셨으면 좋겠고, 누구와 손을 잡고, 그러니까 뭐 큰 투자는 아니어도 필요한 사람끼리 있잖아요. 나는 뭘 할 테니까 너 들어와, 나는 뭘 할 테니까 너 들어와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하나의 이렇게 무리를 이뤘을 때 거기서 약간 시끄러울 수가 있으니까 서로의 힘에 조절하는 사업의 관계 개선을 잘 갖자 하는 이런 또 기운이 되겠네요. 자, 가정운기 한번 볼까요? 뭐 무난한 가정운기예요. 근데 이 뭐 기존의 부부궁에 있어서 조금 약간 이혼이라든가 뭐 서로 서류 정리한다든가 안 좋으신 분들은 법적으로 약간 스트레스 문제가 들어요. 그리고 또 기다 아니다에 있어서 조금 뭐 서로가 취할 건 취하고 뭐 내놓을 건 내놓고 막 해야 되는데, 이게 또 특히 양육권 문제로 또 시끄럽잖아요. 이런 건이 들어오니까 이런 부분에 잘 서로 인지하시고 대화법으로 잘 풀어가지고 개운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랑과 애정을 한번 볼까요? 약간 권위적인 사랑. 근데 이 권위적인 면에서 약간 눌리다 보니까 잘 표현을 못해요. 사랑에 있어서. 그래서 자존심 이게 대결이 될 수 있는 사랑이 될 수 있어요. 권위적인 면의 자존심 이런 기운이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내 위치를 너무 내세울 것도 없고 내 자존심을 굳이 내세울 것도 없다라는 거예요. 사랑에 있어서는. 그렇다고 뭐 속도 없고 벨도 없으라는 말이 아니라 그래도 예쁜 사랑 가득 편하게 가시는 게 좋다라는 이런 생각에 있어서 너무 그냥 이렇게 손긋지도 마르시고 너무 딱딱한 표현보다는 그래도 예쁜 사랑 예쁘게 가는 게 좋은 거니까 좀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네요.
자, 47세 갑인생들 한번 볼까요? 갑인생분들이 이제 12월 달에 좀 약간 좋은 기운? 뭐 전반적인 기운에 좀 이렇게 빠르게 잘 흘러가고 좋다라는 이런 또 기운이에요. 그리고 문서운도 있고, 이 문서에 투자적인 문서. 근데 이게 좀 들어오는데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세요. 왜냐면 12월 달에 문서운은 들어오는데 이게 뭐 문서운 들어와서 하루아침에 도장 꽝 찍어서 내 일 딱 해, 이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문서 기운이 들어오되 이거를 조금 한번 잘 되짚어 갖고 꼼꼼히 체크하시면은 1, 2월에 내 거를 가질 수 있는 뭐 이런 문서의 기운이에요. 달이 시작이. 그러니까 11월, 12월이 이런 에너지가 일어나서 1, 2월에 또 이렇게 갖고 끌고 가는 이런 또 기운도 들어오거든요. 투자의 문서 전반적인 기운에 있어서. 그러니까 좋은 기운 문서로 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제 신용상 주의하셔야 돼요. 내가 도장 찍는 관계, 그리고 내가 뭐 책임을 해야 되는 말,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책임 전달을 또 해줘야 되는 일들, 이런 게 있잖아요. 뭐 꼭 법적으로만이 신용이 아니잖아요. 서로가 인맥의 형성에 있어서 또 서로의 또 어떤 관계적인 부분 형성에 있어서 이걸 또 뭐 말로도 구두로 계약을 잡을 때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 스크래치가 나고 나중에 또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아, 저 친구 저런 이력이 있어서 나 안 해. 아, 저런 게 있었는데 하고 또 이렇게 또 망설여지는 이런 또 관계적인 부분이 형성될 수 있으니까 신용에 주의하자. 그러고 이제 또 아까 문서운에 조금 이제 고심하자 했듯이 이제 그거는 되짚어서 이제 한번 잘 가셨으면 좋은 이런 기운의 흐름이네요. 자, 직업운기 한번 볼까요? 명예운기, 자리 변화, 요게 들어와요. 그리고 승진운도 있네요. 이직운도 있고, 그리고 위치적으로 이렇게 보직운도 있어요. 내 자리에 보직을 딱 틀어가지고 일찌감치 승진하는 분들, 그리고 내 위치적으로 자리에 딱 앉아갖고 가는 분들. 그러니까 올해는 12월 달에 있어서 약간 좌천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뭐 다 올라간다고 해서 보직으로 간다고 해서 꼭 승진만은 아니잖아요. 근데 이 기운에 있어서 이제 승진과 뭐 좌천과 이게 좀 나눠질 수 있는데, 이런 기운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으시고 이런 판단 잘 하셔갖고 편안한 직업운기가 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이제 전문적으로 이 직업운기에 있어서 위치적으로 인정을 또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어떤 큰 틀에 있어서 내가 딱 이렇게 구축하다 보니까 정말 인정을 딱 받아갖고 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또 기운의 달이니까 모쪼록 또 잘 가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사업운기 한번 볼까요? 새로운 사업에 이게 아이디어 상품들 뭐 이게 자꾸 들어요. 올해 또 많이 바뀌어요. 또 그게 흐름을 또 많이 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큰 폭으로 이게 뒤집어졌다, 젖혀졌다 하는 이런 또 기운도 들어오고, 또 뭐 이게 또 금방 또 뭐 한다더니 이쪽으로 온 게 이거 또 저쪽 이게 또 널뛰는 상황도 들어오고 뭐 코로나 때문에 또 그런 상황이 들어오겠죠. 근데 요런 사업 구상에 있어서 좀 이런 게 또 들어오는데 요걸 또 잘 활용하시면 되게 좋다라는 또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리고 또 이제 전문적인 사업이에요. 그래서 전문적인 사업, 내가 이제 내 거 이제 뭐 투자의 사업을 갖고 가시는 분들, 그리고 또 내가 또 이제 뭐 전문적으로 이제 큰 어디 회사는 들어갔지만 거기에 이제 맞물려서 이제 사업자는 내 개인 번으로 갖고 가되 거기서 이제 또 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이런 기운으로 잘 찾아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이제 문화적인 사업, 컨텐츠 사업, 뭐 어떤 두각에 나타날 수 있는 이런 기운, 반짝반짝 블링, 뭐 정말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또 기운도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잘 나타날 수 있고 표현을 또 잘 할 수 있고 또 금전의 리듬과 흐름을 잘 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또 잘 찾아서 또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운 한번 볼까요? 갑인생분들 가족의 집문서, 왜냐면 주거지 이동 변동도 들어오고 또 가족의 집문서 이사 기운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좋은 이사 하셨으면 좋겠고, 또 부부궁에 그러니까 자손에 약간 근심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마찰이나 뭐 이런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래도 편안한 가정이 되시고, 부부궁에 뭐니뭐니 가정운 화목이 최고니까 서로 배려해 주시면서 화목한 가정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랑과 애정은 한번 볼까요? 편안하면서 서로 잘 리드할 수 있는 사랑, 또 예쁘게 만날 수 있는 사랑, 또 재운, 이성간으로 조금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저기가, 그리고 또 내가 의치적으로 다 표현을 잘해서 또 사랑법에 있어서 어느 정도 잘 발전해 갈 수 있는 사랑이 들어오네요. 이런 또 기운의 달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기운에 맞물려서 예쁜 사랑 가득가득 담아보셨으면 좋겠네요. 자, 59세 임인생분들 한번 볼까요? 임인생분들 올해 어떻게 놓고 보면은 좀 기복이 되게 좀 심하셨을 거예요. 이게 좀 편차적으로 직업은 직업, 사업은 사업, 뭐 여러 가지 변화에. 근데 이 11월, 12월 달 기운에 있어서 임인생분들이 좀 좋아요. 그동안에 오래 기다리셨죠? 하고 이제 박수 쳐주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박수 받는 분도 있었을 테고, 그리고 또 뭐가 될 듯 말 듯 하는데 안 돼가지고 또 뭐 답답한 분들도 계실 테고, 아직까지도 진행형이신 분들도 있을 테고. 근데 요런 올해 이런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래도 11월에 어느 정도 조금 그래 말이라도 선을 긋고 12월은 어느 정도 좀 정리정돈이 되자라는 이런 기운이다 보니까 전반적인 흐름에 있어서 좋은 기운으로 가자라는 이런 기운이거든요.
그리고 또 좋은 성과물에 있어서 사회적으로, 위치적으로 좀 모양새 있게 가자라는 또 이런 기운이에요. 그래서 대인관계, 비즈니스적인 관계를 좀 위치적으로 잘 해놓고 처세법으로 또 잘 해놔라, 이런 또 기운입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기운에 잘 맞물려서 가시고, 그리고 또 관재, 신용상 있는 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해결하신 분들도 있을 테고, 진행형이신 분들은 미리미리 말씀을 해놓으세요. 그래야 편해요. 안 그러면 이게 괘씸죄에 걸리면은 업에 업을 가중돼 가지고 속 시끄러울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또 관재구슬 있으신 분들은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보고 말씀하세요. 천우사정을 얘기해줘야 상대방도 욱할 망정 그래도 좀 지나면 수그러틀어지면은 조금 내려가는지라 그래도 대화법이 저는 최고라고 봅니다. 그래서 서로 또 잘 이런 관계적인 부분에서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집안에 경산하는 일도 있겠네요. 자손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일 가득가득 담으세요. 그리고 건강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자, 직업은 한번 볼까요? 임인생분들. 자리 변동에 있어서 문서, 자리, 이 승진이 약간 뒤바뀔 수가 있어요. 그럼 속상하죠. 그리고 또 위치적으로 또 바뀔 수가 있고, 이게 11월, 12월 달이거든요. 뭐 어떡하겠어요. 내가 힘이 없으면 내년으로 또 바라보고 기약해야 되는 요런 또 저기 부분도 있듯이 또 주변을 또 잘 꼼꼼하게 이런 일 당하지 않게 살펴봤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능력을 인정받아서 위치적으로 잘 갈 수 있다. 그리고 어떤 일을, 큰 일을 내가 잘 풀어가지고 짜랑하고 내 위치가 딱 명예운기로 올라갈 수 있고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이런 또 기운도 들어와요. 그리고 동료분들하고 잘 소통하면은 좋은 일이고, 또 동료분들하고 자칫 잘못하면은 구설이 생길 수 있고, 이런 또 양갈래법에 있어서 또 나눠줄 수 있는 또 기운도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기왕이면 속상한 일은 말을 좀 아끼시고 좋은 일에는 상대방한테 칭찬을 좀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좋은 쪽으로 또 가지 않나 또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또 이 직업 변화에 있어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 좀 올해 이제 11월, 12월에 그래도 결실을 잘 걷어서 내 거를 잘 마무리해서 가자라는 이런 기운의 달이니까 이런 기운에 맞물려 가지고 능력 발휘 잘 하셔갖고 잘 가셨으면 좋겠고, 이 어려운 시국에 또 이 직업적으로 조금 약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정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죠? 이제 그만둬야 되고 뭐 이제 새로운 일자리 또 알아봐야 되는데, 그 와중에 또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자격증 이렇게 또 하시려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기 한번 또 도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또 생각이 드네요. 화이팅 하세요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임인생분들.
뭐 사업의 큰 뜻과 뭐 큰 기반 잘 이어나갈 수 있고, 그리고 또 올해 또 큰 걸 접어야 되는 이런, 이게 참 12, 22 판단이 좀 많이 가려졌을 거예요. 근데 그래도 기운에 있어서는 사업의 큰 뜻, 그리고 큰 문서, 큰 기반을 다져가자라는 11월, 12월에 또 이런 운기에 잘 이어갈 수 있는 또 12월 달에 안정권으로 이 궤도 밖으로 이탈이 아니라, 그래서 이 큰 문서의 사업은 뭐 회사의 또 문서운, 뭐 투자적인 거의 문서, 뭐 말을 조금 어떻게 표현을 해야죠? 말이 널뛰어요. 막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 비즈니스 관계에서 뭐 몇십억, 몇백억, 뭐 몇천억, 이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 좀 그런데 이게 또 막 그럴싸하거든요. 정말 될 것 같고. 근데 이게 참 어려워요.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는 두지 말으시고 내가 할 수 있는 현 상황에 취할 수 있는 저기에서 생각과 방법과 원리와 현실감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지 뭐. 3천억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도 하죠. 근데 뭐 대한민국 얼마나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잘 인지하셔갖고 상황 판단을 잘 두셨으면 좋겠네요. 사업 변화에 있어서. 그리고 또 이제 법적으로 관재 시비 송사에 이제 사업에 있어서 이런 게 들어오신 분들은 조금 저는 그래요. 과감하게 털으셔라. 그래 신감 편해요. 왜냐면 임인생 분들이 내년에 뭐 좋다고 하는데 내년에는 조금 자중을 또 해야 되는 이런 또 운기가 또 가깝다 보니까 아무튼 12월 달에는 얼렁얼렁 말을 잘하자 이렇게 또 되네요. 자, 그리고 또 이제 사업으로 이제 문서상에 갖고 이제 시비송사 있는 분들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걸 또 잘 갈무리 하시고 또 새로운 또 협력업체와 또 사업 시작 뭐 이게 또 들어와요. 또 진행형이고, 그리고 또 내가 큰 어떤 또 입찰이나 기관 단체에 들어왔을 때 손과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또 12월 달에 또 입찰이나 이런 또 문서도 들어오니까 큰 사업, 큰 문서 좋은 기운 가득하시기를 또 제가 기원하겠습니다. 자, 가정운기 한번 볼까요? 집안일을 약간 부딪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. 12월 한 달이 가정운기에 있어서 금전적인 거, 문서적인 거 좀 여러 가지가. 그리고 또 바깥에 또 출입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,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있으니까 좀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면 별 오해의 소지가 아닌데 괜히 이 오해에 쓸데없는 소지를 사가지고 부부간에 괜히 언쟁이나 또 불화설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또 유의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사랑과 애정을 한번 볼까요? 뜨거운 사랑의 인연은 막 표현하고 싶거든요. 화끈하고. 아, 그래, 인생 뭐 있어? 인생 뭐 별거야 하면서 또 그래, 사랑 한번 멋지게 해보자. 이런 또 기운도 들어올 수 있는데, 그렇다고 막 뜨거운 사랑 막 가면 안 돼요. 사랑은 뜨겁게 하되 그래도 뭐 계산법에 하라는 게 아니라 편안하고 뭐 큰 충돌 없고 마찰 없고 서로 배려해 줄 수 있는 상대방의 이런 사랑법으로 또 잘 가시기를, 또 뜨겁고 화끈한 사랑이면서 이렇게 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자, 71세 경인생분들 한번 볼까요? 경인생분들 멋있죠? 사업적으로나 어떤 쪽으로나 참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. 능률적으로. 근데 이제 12월 달이 이제 편안한 달로 가자. 11월 달에 좀 스트레스 받았던 일이 조금 잘 이어서 편안하게 풀려가자는 이런 또 달의 기운이에요. 근데 12월 달에 있어서 좀 건강에 유의하자. 이 건강이 좀 치이는 달이긴 해요. 그래서 올해 또 뭐 지병이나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로 조금 어떻게 표현을 해야죠? 뭐 그동안에 알아오셨던 뭐 이런 병이 있는 분들은 좀 이렇게 병원 문세를 좀 오래 길게 신세를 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다 보니까 건강에 아무튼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또 늦게, 만학의 기운이죠. 공부의 기운을 또 발복하시는 분들 끊임없어요. 경인생 분들이. 뭐 나이를 떠나서 연세를 떠나서 또 젊은 사람 떠나서 뭔가를 이렇게 자꾸 연구하고 뭔가를 도전하는 이런 게 또 강하시거든요. 그리고 또 이제 문서운도 있어요. 그리고 땅에다가 이렇게 아니면 건물에다 투자의 문서 한 3, 4년, 5년 길어야 그러면은 이게 참 손뼉 치고 박수 받을 일 있다. 그리고 되게 좋은 일 있다라는 이런 또 기운도 드러내, 문서 기운에 있어서. 그러니까 이 투자의 문서 꼼꼼하게 잘 따지셔서 재테크 잘 하셔서 큰 문서의 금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직업은 한번 볼까요? 뭐 교육적인 거, 뭐 종교적인 거, 철학, 문학, 뭐 이런 사업에 종사하신 분들 올해 조금 성과물에 있어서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. 어느 정도 표현력도 발산이 됐을 거고, 물론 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좀 뒤바뀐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나름 특히 뭐 종교적인 부분 이런 거에서 좀 좋은 거고, 그리고 또 이제 전문적인 업을 일을 해서 거기에 좀 약간 더 구체화돼서 업그레이드를 시킨다고 하죠. 한 단계 더, 그리고 또 더 병행을 시킨다고 하고, 이런 부분적인 관계에 있어서 또 밑에 좋은 부하 직원들 아니면 내가 위치적으로 뭐 명예직으로 앉아 있는데 그런 분들 또 가르쳐야 되는 저기 아랫사람들을 이런 저기가 있죠. 뭐 그러니까 승계는 뭐 꼭 사업만 승계가 아니에요. 내 노하우와 전문적인 기술과 직업을 내 노하우로 잘 해온 자리에 그걸 또 잘 일러주는 것도 승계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또 직업의 변화가 있으니까 아무튼 뜻있고 능력 있는 직장인 되시길 또 기원하겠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
이 새로운 사업에 좀 무리수를 두지 말자. 그동안의 기존의 사업의 결실을 좀 어느 정도 걷고 이 결실을 또 잘 마무리해가지고 결실의 달에 어느 것을 조금 자꾸 내 거를 만들어서 모양새를 예쁘게 이렇게 해놔가지고 둥글게 둥글게 조금 단단하게 만들어갖고 예쁘게 형성해놓고 가꿔놓자라는 이런 또 12월의 달이기 때문에 이 운기가 돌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에 좀 맞물려서 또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뭐 조직단체나 뭐 기관단체 입찰 뭐 이런 사업에 조금 약간 잘 될 것 같은데 좀 불편해요. 왠지 모르게 안 되고, 그리고 아 이번에는 나한테 이걸 주었는데 다 안 주네 이달에는 또 이런 또 사업 변화에 있어서 문서적인 거에 있어서 약간 조금 delay가 될 수 있고 조금 약간 애매모호하고 기다려야 되는 이런 또 상황이 또 올 수 있는 기운이에요. 그러니까 뭐 너무 기다리지만 말으시고 그래도 주변을 한번 더 돌아보시면서 상황 판단을 인지하시고 직지하셔가지고 여기 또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정운 한번 볼까요? 뭐 금전적으로 소비나 소모성 지출이 뭐 쓸 일이 생겨요. 그러니까 여기는 뭐 또 큰 돈 나갈 자리 나가야겠죠. 그러니까 요게 또 균등을 또 잘 이뤘으면 좋겠고, 건강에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서로가 안 아파야 되는 자리니까 요거를 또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리고 사랑과 애정을 한번 볼까요? 약간 경이로운 사랑. 멋있어요. 석양의 노을이 딱 져가지고 붉게 물들어오는 것처럼. 그래서 노련미와 세련미 발산의 사랑법으로 갈 수 있는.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하죠? 이렇게 막 이렇게 살갑게 하는 게 아니라 경이롭고 멋있는 사랑. 신비스럽고 내가 너무 큰가요? 근데 이런 기운이에요. 이 기운에 맞물리면 그렇게 또 한번 멋을 부릴 수 있는 이런 사랑법으로 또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렇다고 허풍을 떨으라는 건 아니에요. 멋있는 사랑 멋있게 멋부리면서 가면 얼마나 멋있겠어요. 네, 이렇게 또 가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저는 호랑이띠 분들 다 12월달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습니다. 여러분들 가정에 뭐 12월 한 달 좋은 기운 가득하시고 좋은 일로 잘 마무리하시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